눈에서 비늘들이 벗겨지고 영안이 열리고 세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울은 음식을 먹되 더 이상 자기 육체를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신 참 생명을 위해 먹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죽기 위해 먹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기 위해 먹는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본문 이전에 오직 자기 육체만을 위해서 음식을 먹던 사울의 육체가 단지 죽음을 향해 치닫는 욕망의 고깃덩어리에 불과했다면 주님께서 주신 참 생명을 위해 먹는 사울의 육체는 영원한 생명의 도구, 영원한 생명의 통로로 승화된 것이었습니다. 또 우리말로 강건해지다는 의미의 헬라어로는, 헬라말로는 휘기아이노, 크라타이오, 엔디나모오와 같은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역시 이런 단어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에니스퀴오라는 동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동사 역시 본문을 제외하면 신약 성경에서 딱 한 군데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당신의 임박한 죽음을 내다보시면서 땀방울에 피가 맺히기까지 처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있었던 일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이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최후의 기도를 드리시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나타나 힘을 더했다는 바로 이 동사가 에니스퀴오입니다. 문자 그대로 직역하면 힘 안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천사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힘 속에 가실 수 있도록 도왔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십자가의 고난을 감수하실 수 있으셨으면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처럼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에게 딱 한 번 사용되었던 이 동사가 사울이 음식을 먹고 강건해졌다고 표현할 때 사울에게도 사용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을 위해 음식을 먹기 시작한 사울은 더 이상 자신의 힘이 아니라 위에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힘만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이 이후에 사울이 일평생토록 육체적으로 건강을 누리고 살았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본문 이후의 사울은 일평생토록 지병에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그의 지병의 정확한 병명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빛으로 실명할 때 그때의 받은 충격으로 인한 안질로 일평생 고통을 당했다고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울에게 고질병인 간질병이 있었다고도 말을 합니다. 어느 쪽이 맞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사울 자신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을 통해서 그 병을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한 것처럼 사울은 자신의 지병으로 인해서 일평생 동안 고통 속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몸속에 가시를 넣고 살아가는 사람의 괴로움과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상상인들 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본문 이후의 사울은 육체적으로 병약하기 짝이 없었지만, 그러나 위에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살았던 사울은 건강한 육체의 대명사인 헤라클레스가 감히 흉내 낼 수조차 없는 영원하고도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본문 이전의 사울은 자기 육체가 원하는 대로 먹고 마시면서 자기 힘만을 의지했습니다. 대단히 결단력이 있고 의지에 찬 젊은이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본문 이전의 사울의 삶은 생명과는 전혀 무관한 죽음의 삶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눈에서 비늘들이 벗겨지고 영안이 열리고 세례를 받은 이후의 사울은 온갖 핍박 속에서 제대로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오죽했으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을 통해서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고 토로했겠습니까? 거기에다 지병까지 겹쳐 있었습니다. 그와 같은 사울의 몰골이 본문 이전의 사울의 몰골보다 형편없어졌을 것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피골이 상접한 그 몰골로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하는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울을 우리 믿음의 본으로 존중하는 이유는 참 생명을 위해서 먹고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힘만을 의지해서 사는 사울의 이 두 번째 인생으로 인함입니다. 이집트 왕궁에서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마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자기의 힘만 의지했을 때 모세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병사를 때려 죽이는 죽음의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비록 미디안 광야의 양치기 노인으로 전락했을 망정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힘을 겸손하게 의지했을 때 그는 그 늙은 나이에 출애굽의 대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리고의 라합이 자기 원하는 대로 먹고 자기의 미모만을 믿었을 때 그는 천한 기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참 생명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힘을 의지함으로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위에 올리는 위대한 신앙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삼손이 자기 정욕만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자기의 힘만을 신봉했을 때 그는 적군에게 생포되어 멀쩡한 두 눈이 뽑히고 마치 짐승 같은 노예와 노리개로 전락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가 참 생명을 회복하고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을 때 여전히 눈이 뽑히고 적군의 포로인 상태에서 그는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삭개오가 오직 탐욕만을 위해서 먹고 마실 때 그는 모든 유태인들이 미워하는 부정한 탐관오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접하고 그 생명에 자기 자신을 의탁함으로 그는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영원한 표징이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절반이나 들고 나아가서 먹고 마실 때 그는 희대의 탕아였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참 생명을 갈구하면서 아버지를 찾아 되돌아갔을 때 그는 진정으로 회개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우리말 얼굴의 본딘말은 얼꼴, 얼의 꼴, 다시 말해서 영혼의 모습이 얼굴에 드러난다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영혼 그 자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어떤 상태인지, 어떤 꼴인지 우리의 영혼은 반드시 우리의 얼굴을 통해 드러나는 법입니다. 자기 원하는 대로 먹고 사람을 쳐 죽이는 모세의 얼굴과 출애굽의 지도자가 된 모세의 얼굴이 동일할 수 있겠습니까? 음탕한 기생 라합의 얼굴과 하나님의 딸이 된 라합의 얼굴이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정욕의 눈이 멀어 기생 들릴라에게 사로잡힌 삼손과 비록 두 눈이 뽑혔을 망정 하나님의 힘만을 의지하는 삼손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그려지지 않습니까?
뇌물만을 탐하는 삭개오의 얼굴과 주님의 생명에 자신의 삶을 의탁한 삭개오의 얼굴이 비교되지 않습니까? 값비싼 옷을 입고 흥청망청 부어라 마셔라 하는 둘째 아들의 얼굴과 비록 거지의 몰골일망정 아버지에게로 되돌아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는 둘째 아들의 얼굴 가운데에 어떤 얼굴이 더 감동적입니까? 자기 원하는 대로 먹고 마시며 자기 힘을 믿지만 진리의 대적으로 살던 사울의 얼굴이 아름답습니까? 비록 피골이 상접한 초췌한 몰골일망정 하나님의 힘만을 의지하며 사도로 살아가는 그의 얼굴이 아름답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 영혼의 모습은 반드시 우리의 얼굴을 통해 드러납니다. 더 이상 단지 죽기 위해 음식을 먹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마십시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성탄을 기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주님께서 우리 속에 부어주신 참 생명을 위해 먹고 마시며 주님의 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십시다. 사울의 권면처럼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는 자들이 되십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는 것은 결코 하나님만을 위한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육체가 죽은 뒤에도 영원히 살아있을 우리의 영혼을 영원토록 바르게 세우는 길이요, 우리가 죽은 뒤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영상으로 살아남게 될 우리의 얼굴을 바르게 가꾸는 길입니다. 일평생 진실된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의 시신의 얼굴과 일평생토록 자기 욕망만을 위해 살다가 죽은 사람의 시신의 얼굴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직접 보신 적이 있습니까?
모든 인간의 모든 삶의 족적은 죽은 뒤에도 그 얼굴 위에 고스란히 남습니다. 우리의 얼굴은 우리 얼의 꼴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나는 이제껏 나의 얼굴을 내 육체의 일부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밤낮 얼굴을 가꾸었지만 시간이 흘러갈수록 나의 나이가 드러나는 내 얼굴은 세월의 무상함과 인생의 허무함만을 내게 각인시켜 줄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뜻깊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나의 얼굴이 내 영혼의 꼴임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죽기 위해 먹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살기 위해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참 생명을 위해 먹고 마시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이 갈수록 쇠잔해질 수밖에 없는 나의 힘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비록 나의 육체는 세월의 흐름 속에서 쇠퇴할지라도 나의 영은 그리스도 안에서 날이 갈수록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강건한 나의 영혼이 나의 얼굴을 통해 나의 삶을 통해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은 나의 얼굴과 삶이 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생명의 화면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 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말 중에 의미 없는 말이 없듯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 가운데에도 무의미한 말씀이 있을 수 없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성경의 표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려는 절대적 의미를 깨닫는 통찰력을 주셔서 호흡이 있는 동안에 이 세상을 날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